예, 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어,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석하신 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영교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정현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전용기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에 우리 염태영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균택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먼저 서영교 위원장님의 모두 말씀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명태균 씨가 대한민국 언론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김건희 여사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공천에 개입한 아주 구체적인 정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홍준표, 오세훈, 누가 거짓말을 하시는 건지 명태균과 홍준표, 오세훈 간의 거짓말 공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은 다 알고 있습니다. 오세훈 거짓말하는구나. 그리고 명태균 관련해서 홍준표 또 거짓말하는구나. 이렇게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긴급하게 기자회견을 잡게 되었습니다. 홍준표 시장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명태균 씨랑 한 번이라도 만났어야지, 전화라도 한 번 했어야지 뭐가 있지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앞으로 두고두고 나올 텐데요. 오늘 여러 가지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여기 있는 사람이 바로 어딥니까? 홍준표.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은 명태균. 곳곳을 찾아서 저희가 확인했다는 말씀 드리고요. 이 사진이 커뮤니티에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 사진 관련해서 어, 사진을 올린 사람이 러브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저희가 이것도 여러분께 제공해 드리겠는데요. 러브키라고 하는 사람이 홍주, 명태균 씨가 있던 회사에 다녔다고 합니다. 명태균 씨 회사에 다녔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 사진을 직접 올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한 사진이 홍준표 시장의 홍카콜라? 그 홍카콜라 거기 청년들의 꿈, 거기에 이 사진이 또 올라와 있으면서 홍준표, 명태균이 확실한 것 같은데 라고 나옵니다. 이게 이천십사 년 사진이긴 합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관계가 아주 뚜렷했군요. 그리고 며칠 전에 그런 이야기 있었습니다.
홍준표 씨 아들이 명태균 씨에게 트롯 관련한 티켓을 줬다고 했습니다. 그게 오월 십오일 근간인데요. 그 즈음에 있는 트롯이라고 해서 저희가 찾아봤어요, 포스터를. 그랬더니 이 K-트로트라고 해서 이십삼 년 오월 이십일에 트롯이 있었네요. 어, 주관 주체가 대구광역시로 되어 있는데요. 이런 등등 저희가 오늘은 사진으로 딱 보여드리는데 이와 관련해서 명태균, 김건희, 명태균, 홍준표, 명태균, 오세훈 관련해서 진실이 밝혀져야 된다 생각하고 윤상현 등등 리스트 관련해서 검찰의 철저한 수사를 촉구합니다.
예, 그럼 바로 기자회견문 낭독 있겠습니다.
명태균 게이트는 김건희, 김건희 국정공단, 국정농단 게이트, 김건희 공천 개입 증거 확보한 검찰은 김건희를 즉시 소환 수사하라. 국민의힘은 명태균 특검법을 즉각 수용하라. 김건희의 국정농단 증거들이 매일 쏟아지고 있습니다. 김건희 앞에 멈춰선 검찰. 그런데도 검찰은 김건희 앞에서 멈췄습니다. 김건희 수사해야 하는데 왜 수사하지 않는 것입니까? 김건희를 소환해 수사하십시오. 아주 최근 김건희가 제이십이 대 총선 공천에 개입했다는 증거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검찰은 작년 십일월 이 사실을 확인해 놓고도 넉 달이 지나도록 김건희에 대해 그 어떤 조사도 하지 않았습니다. 공천 개입도 뭉개는 검찰. 국민의힘 역시 명태균 게이트가 터지기 일 년 전인 이천이십삼 년에 이미 김건희 공천 개입설과 대통령 여론조사 조작 의혹을 파악했지만 지금까지 쉬쉬하며 뭉개왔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김건희의 열한 번 전화 문자는 무엇인가? 뉴스타파 보도에 따르면 창원지검은 작년 십일월 십일 명태균의 제이십이 대 총선 개입 정황 확인이라는 수사보고를 작성했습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총선 공천 발표 시기인 이월 말 삼월 초에 김건희는 명태균과 김영선 의원과 여러 차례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김건희가 김영선 의원에게 네 차례 전화를 걸고 김영선 의원이 일곱 번 김건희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곳곳에 김건희 그림자. 검찰은 수사보고서 마지막에 김영선 컷오프가 예상되자 김여사, 김 여사 조언에 따라 지역구를 김해갑으로 옮겨 기피 언론에 발표하고 그 발표 기사를 다시 김건희 여사에게 전달하여 김해갑 공천에도 개입하려고 시도한 정황, 정황이 확인됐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김건희 휴대폰을 압수하라. 그런데도 김건희를 조사하지도 휴대폰을 압수하지도 않았습니다. 검찰의 직무유기입니다.
김건희, 김상민 관계를 공개하라. 김건희의 국정농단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명태균 씨 변호인에 따르면 김건희가 김영선 의원이 컷오프된 창원 의창에 김상민 검사를 꽂으려고 했고, 김영선이 김상민 검사가 당선되도록 지원하면 선거 끝나고 장관 또는 공기업 사장 자리를 주겠다며 거래를 제안했다는 것입니다. 김상민 검사는 경선에서 탈락해 공천을 받지 못했지만 이천이십사 년 팔월 국가정보원 법률특보로 임명되면서 윤석열 김건희 라인 낙하산 논란도 제기됐습니다. 결국 김건희는 이천이십이 년 국회의원 재보궐선거뿐만 아니라 지난해 있었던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공천에도 개입했다는 정황이 드러난 것입니다. 김건희 돈봉투 고백하라. 더불어민주당은 김건희가 명태균에게 건넨 돈 봉투를 직접 본 목격자의 녹취를 공개했습니다. 그리고 검찰은 이 돈을 자녀 학원비로 썼다는 명태균의 진술과 납부 내역도 제출받았으며 명태균 핸드폰에서 코마라 콘텐츠가 찍힌 돈봉투 사진도 나왔다고 언론 보도가 나왔습니다. 조태용과 김건희 관계를 밝혀라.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과정에서 김건희가 십이월 삼일 계엄 전날에서 당일 사이 조태용 국정원장과 문자를 주고받았다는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이때는 명태균이 황금폰을 언론이나 민주당에 제출할 수도 있다고 밝힌 시점입니다. 또한 명태균과 이미 김건희에게 녹음 파일의 존재를 알렸다고도 했습니다. 김건희가 국정원장에게 연락을 한 이유가 녹음 파일이라 노, 녹음 파일 때문은 아니었는지 충분히 의심되는 대목입니다. 명태균 게이트, 김건희 국정농단 게이트가 내란의 시작이자 끝입니다. 중앙지검은 윤석열, 김건희, 윤상현, 오세훈, 홍준표 등 명태균 리스트를 철저히 수사해야 합니다. 즉각 소환 조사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서서히 드러나는 오세훈, 홍준표의 거짓말. 오세훈 시장과 홍준표 시장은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는 명태균과의 관계를 국민 앞에 소상히 밝히고 명태균 특검법을 수용하십시오. 첫째, 명태균 측 남상권 변호사에 따르면 오세훈 시장과 명태균이 중식당, 청국장집, 장어집 등에서 네 번 만났고 김한정 씨와도 삼자 회동을 했으며 이렇게 돈이 들어갔는데 오 시장이 이기는 조사는 왜 안 나오냐고 물었다는 구체적인 내용까지 나왔습니다. 둘째, 명태균 황금폰 포렌식에 참여했던 여태영 변호사는 이천이십삼 년 중순경 홍준표 시장과 명태균이 대화를 나눈 카톡 등이 황금폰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셋째, 홍준표 아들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오일 명태균에게 홍 시장과 윤석열 대통령이 갈등할 일은 없을 거라는 내용의 지역지 기사를 보내면서 잘 살펴봐 달라고 말하고 또 대구시가 주최한 트로트 페스티벌 티켓을 명태균에게 주겠다고 보냈으며 며칠 뒤 이를 받은 명태균이 감사하다고 하자 언제든 필요하면 말씀하시라고 답한 카톡을 검찰이 확보했다는 언론 보도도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김건희 공천 개입설과 명태균의 역할을 확인했음에도 묵인했던 국민의힘. 그때부터 지금까지 오로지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비호하는 데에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입니다. 국민의힘은 즉각 명태균 특검법을 수용하고 김건희 국정농단의 진상을 규명하는 길에 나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국민의 명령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 더불어민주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일동.
예, 다음 마지막으로 우리 전용기 의원님의 마무리 발언 있겠습니다.
네, 어제 명태균 씨가 시골에서는 돼지를 잔칫날에 잡는다며 오세훈 홍준표를 사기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고소하겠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러자 홍준표 시장은 이십 일 페이스북에 대선 출마하면 나를 고소한다고 라며 명태균과 한 번이라도 만난 일이 있어야 여론조작 협잡을 하든지 말든지 할 것 아닌가 하고 발끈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진은 무엇이겠습니까? 이천십사 년 삼월 중소기업 융합 경남연합회에서 개최한 제이 회 창조경제 씨이오 아카데미 조찬회에서 홍준표 당시 경남도지사가 축사하는 바로 옆 단상에서 사회를 보는 사람 명태균 씨 아닙니까? 네, 그때도 몰랐다고 변명하실 겁니까? 과거 언론 보도들을 보면 명태균이 당시 주최 측인 중소기업 융합 경남연합회 사무총장으로 활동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떡하니 명태균과 함께 찍힌 사진이 돌아다니는데 홍준표 시장은 이래도 발뺌하실 겁니까? 철저하게 홍 시장께서는 밝혀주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홍준표가 명태균에게 평생 감옥에서 썩도록 할 거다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오리발을 내밀며 국민을 우롱한다면 이 말을 그대로 돌려드릴 수밖에 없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공지 하나만 더 드리겠습니다.
오늘 더불어민주당은 어, 홍준표, 명태균 내보내고 이준석 만났다. 전혀 다른 명태균 녹취 공개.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오늘 홍준표 시장과 복당과 관련된 어, 녹취록을 지금 십삼 분 지났습니다. 두 시에 더불어민주당이 공개하게 됩니다. 오늘 공개하는 이 녹취록은 일 탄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이 되면 어, 이 탄을 공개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지금 일 탄은 어, 홍준표 시장의 복당 관련 어, 입장을 반박할 명태균 씨의 이천이십일 년도 녹취다. 그리고 이 탄도 준비되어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미화 의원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죄송합니다. 예, 저희들에게 시간을 양보해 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리고 죄송합니다.